윈도우 십을 설치하면 다양한 앱을 설치할 수 있는 스토어라는 앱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스토어 앱이 실행되지 않거나 분명히 실행 아이콘이 있었는데 보이지 않을 때 난감할 수 있는데요. 윈도우 자체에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 등 별다른 문제가 없는데 스토어 자체가 문제라면 윈도우에 제공하는 파워쉘에서 명령어를 통해 복구해서 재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재설치 및 복구하는 방법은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재설치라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지만 단순히 이 내용만을 보고는 어떻게 실행하고 따라가는지 다소 헷갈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좀 더 쉽게 풀이를 했습니다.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어렵지 않게 재설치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윈도우 시작키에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목록에서 윈도우즈 파워쉘 관리자라는 항목이 있죠. 해당 항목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윈도우즈 파워쉘이 관리자 창으로 열리게 되면 메모장에 붙여넣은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하는 명령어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모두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했으니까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명령어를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면 이름 부분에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스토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중간쯤에 보면 Install Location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Install Location이라는 부분은 스토어가 설치되어 있는 경로를 나타내 주는 것으로 이 항목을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따로 저장을 해둡니다. 그런 다음 세 번째에 있는 명령어를 그대로 입력하면 되는데 중간에 보면 register 한 칸 띄우고 큰 따옴표에 경로라고 되어 있는 데 있죠. 이 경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앞서 install location이라고 되어 있는 C 드라이브에 있는 경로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 경로라는 부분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제법 긴 명령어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 상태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고 엔터를 눌러주면 보시는 것처럼 초기화 과정이 진행되면서 복구를 통해 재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명령어를 통해서 재설치를 한 다음에 윈도우 스토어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